오, 바다다. 어때요?
좋아요.
여기 어디라고요?
뭐라고?
스카이레일.
스카이레일.
아까 뭐 봤죠? 뭐 어떤 새 봤다고 했죠?
갈매기.
또,
물총새.
저기 인터뷰 한번 할게요. 문어 봤어요?
네.
문어 크기는 얼마나 했어요?
한 5cm, 아니 10cm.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차량은 전기 자동차로서 자동차
어디예요?
국립해양박물관. 짜잔. 이제 들어가면 될까요? 예. 뱀장어 같은데요? 뱀장어가 둘이 짝짓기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물고기를 보는 거야. 그냥 진짜 바닷 속을 보는 거야.
아, 저기 동그란 데 가서.
어.
응. 네, 갑니다.
또 가?
따라와봐요.
어.
왜요? 오.
여기 홀리가 움직이고요.
네. 자, 전망대로 들어갈까요?
네.
이제 말고 이제. 제가 물고기 또 마리 찾아왔는데.
물고기 없네. 이거 붙어 있는 거 뭐예요?
자식이요.
네?
자식이요.
오나 봐.
일로 오겠네.
그런데 선생님 여기 붙어 있는 거 이건 뭐예요?
성게요.
그럼 이거는요?
선명하게 잘 보인다.
자식이요.
아니, 이거 다
아, 저기 물고기.
어.
어디?
여기 위로 올라가.
물고기 선명하게 보인다. 여기 최대한
어, 있다, 있다.
어디?
여기.
잘 보인다.
있습니다.
응.
우와.
이게 그걸로 보이나 봐. 뭐, 너 동그라미 만들었다.
응, 한번 봐봐 이제.
몰라. 이야. 이거 몰라.
자, 골랐지?
예, 감사합니다.
저기 사진도 한번 찍고.
감사합니다 하고.
어?
감사합니다.
예. 뭐야 이거?
VR 너무 어지럽지 않을까? 바로 하면.
이거 어지럽게 지금. 아, 너 물에 젖어. 이거 원래 잠수함 조종하는 건가? 응. 그러니까.
지안이 좋아하는 파충류야? 이거 눌러봐, 지안. 새도 있다, 지안아. 솔새 핀치새.
이거 밑에 버튼 한번 눌러. 어.
우리는 이제 수심 200m를 지나 미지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암흑이 지배하는 바다, 약광층입니다.
맛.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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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여러분, 지금 독도 앞바다에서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곧 강력한 지진이 올 테니 손잡이를 꼭 잡고 계세요. 여러분, 모두 자세를 낮춰 앉아주세요. 지진이 끝날 때까지 절대 손잡이를 놓지 말고 꼭 잡고 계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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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일어서면 안 돼, 앉아.
지진이 끝날 때까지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일어서면 안 된다, 앉아라니까. 진짜 빨리 앉아. 말 안 들래. 앉으라고 말하잖아.
지금 독도 앞바다에서 발생한
오.
아, 예. 아, 자, 지금 3시에 물범.
물범, 물범.
오늘도 저희 울진 아쿠아리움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곧 2시에 물범 피딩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모두 물범 수조 앞에 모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물범 친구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안이 안녕해줘.
물범의 몸을 자세히 보시면 흰색, 회색, 검은색 얼룩이 보이시나요? 보시는 것처럼 이 친구들의 이름은 점점박이 물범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눈도 크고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죠? 코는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요? 이 친구들은 특유의 콧구멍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물범은 물 속으로 들어가면 콧구멍이 닫히고 물 위로 올라오면 콧구멍이 열린다고 합니다. 지금은 물 속이기 때문에 콧구멍이 꽉 닫힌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물 속에서는 콧구멍을 닫고 1시간이나 잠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통통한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에도 다 이유가 있답니다. 물범은 통통한 뱃살에 두꺼운 지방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지방층은 체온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저장하거나 부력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물고기 있나요?
저기.
잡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 크다. 나 여기 와야지. 자, 저기 다음 보죠. 일로 와봐.
헉, 이거 누구지, 지안아?
우와.
아니, 이거 바다 거북이잖아.
오.
아니 밑에 뭐 붙어있다.
어, 맞아.
오, 맞네.
쟤는 기생하는 물고기인가 봐. 지안아, 바다 거북을 보면 행운이 생긴대. 지안아, 바다 거북을 불러봐.
바다거북아 이리 가.
우와.
인사해준다.
아, 얘 빨판이네.
빨간이 나와.
우와.
아, 큰 커서 이렇게.
어. 어, 맞아, 맞아.
어이구, 어이구.
빨간 상어다.
어, 빨간 상어야.
빨판 상어?
빨판, 빨판.
가오리다.
어, 맞아, 맞아. 어, 이건 뭐야?
이거?
방어가.
방어?
물 색깔 아름답다.
어, 물색깔 이뻐.
이쁘지?
어.
음. 어?
나 거북이 먹이 줘보고 싶다.
이거 뭐, 돈 있는지 확인하지.
뭐라고? 이건 뭐 하는 거예요?
거북이 먹이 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얼마예요? 한번 봐봐요. 얼마 적혀 있어요? 봐봐요.
얼마 줬지?
이거 봐봐요. 얼마 적혀 있어요?
5만 원.
네? 1,000원?
1,000원?
자,
보자, 보자. 어떻게 생겼어?
자, 이거 줘봐. 이거 줄게. 쏟으면 안 되지.
아, 줘.
아니, 쏟아, 쏟아.
아니, 나 엄마 사진 찍게.
응, 응,
저 엄마 사진 찍게.
응, 응, 응,
부어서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부어줘.
응.
응, 일단 줘봐. 자, 조금씩. 손 넣으면 안 돼.
예?
멀리서 이렇게 뿌려.
어서. 아기야.
오빠 봐봐, 오빠.
어? 뭐?
오빠 봐봐. 오빠 맘마 준다.
따고, 따고, 따고.
어, 뭐라고?
말똥 냄새.
똥냄새나? 이건 무슨 원숭이에요? 일본 원숭이.
1번을 상입니다. 1번 상의 특징은 엉덩이가 특징이에요.
특징이 뭐예요? 엉덩이 어떤데요?
빨개요. 꽃사슴이다.
응.
이건 꽃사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다. 라마다, 라마.
라마. 라마 인사 한번 할까요? 라마씨. 안녕하세요.
라마씨, 안녕하세요. 마이자매요.
얘 과나코예요.
네?
라마랑 똑같이 생겼는데 과나코예요. 과나코.
과나코래요.
오,
과나코. 과나코 안녕하세요.
라마랑 구별이 잘 안 돼요.
꽃사슴이요.
꽃사슴요? 꽃사슴은 특징이 뭐예요?
꽃사슴씨!
인터뷰 좀 해보세요. 몇 살?
이름 뭐야? 몇 살? 몇 살? 5살? 뭐야?
아니.
이건 무슨 동물이에요? 선생님 설명 좀 해주세요.
미니켓.
미어캣 어디 있어요? 설명 좀 해주세요. 오.
저기 있고, 저기 있고, 저기 있고.
또 다음 동물.
이건 뭐예요?
사막연구예요. 더운 데 사는 거.
더운데 살아요? 귀는 왜 저렇게 커요?
왜냐면 소리를 잘 들려요.
네. 아, 소리 잘 들으려고요?
지금 여기 곤충이 있는데요.
네.
사무라이 개미인 것 같아요.
사무라이 개미요?
네.
이 특징은 뭐예요?
그래서 좀, 다른 개미의 고치를 훔쳐가는 능력이 있어요. 먹지는 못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요. 사람 물 수도 있어요.
이번 여행에서 제일 재밌었던 건 뭐예요? 네?
곤충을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아, 마지막 곤충박물관 고고 해줘요. 네.
Let's get it! 곤충박물관으로 Let's go!
어?
여기 있잖아. 10,000원.
제일 먼저 도착한 거는
그지?
있는데 다 애벌레.
어. 응. 애벌레예요. 여기, 요 밑에 있네요. 뭐 만져볼래요?
그동안 영상 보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주말에 또 시작합니다. 주말 여행하세요. 안녕.